하, 나도 뉴베 잘하고 싶은데 잘해지는 방법 없나?
그럴 땐 모마님의 초고속 꿀팁 영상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엇을 해보면
출시한 지 얼마 안 된 뜨끈뜨끈한 갓겜.
뉴스테이트.
뉴스테이트의 고수가 될 수 있는 개꿀팁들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초보자들도 쉽게 쓸 수 있는 꿀팁들이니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초고수가 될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럼 시작합니다. 그래픽 설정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. 그 중에서 프레임 속도는 게임 플레이에 영향을 주는데요. 낮음, 보통, 높음, 아주 높음, 울트라, 최대. 최대가 훨씬 더 부드럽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.
참고로 최대가 육십 프레임입니다.
프레임은 무조건 높게, 그래픽 품질은 라이트로 쓰는 게 좋습니다. 라이트가 더 깔끔한 느낌? 나머지 anti-aliasing은 켜주고 밝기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조절하면 됩니다.
참고로 저는 밝기를 백오십 퍼센트로 사용합니다.
이제 화면 설정은 끝났습니다. 낙하는 플레이 초반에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요. 물과 같은 hot place를 갈 때 낙하를 늦게 한다면 이렇게 총을 쏴보지도 못하고 죽습니다. 지금부터 낙하 빠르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갈 곳에 핑을 찍어주세요. 약 천 미터 남았을 때 내려줍니다. 캐릭터가 목적지에 향하게끔.
계속 이렇게 가줍니다.
그리고 이백 미터 남았을 때 수직으로 낙하합니다. 내려갈 때 속도는 이백삼십사. 이렇게 목적지에 도착했는데요. 제가 먼저 도착했겠죠? 제가 가장 빠르게 낙하했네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낙하해서 핫플에서 살아남으세요. 다들 자동차 문이 열린다는 거 알고 계실 텐데요. 이렇게 엄폐에도 사용할 수 있고 파쿠르를 위한 점프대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
이런 것도 가능합니다.
Nine.
심심할 때 문을 부셔보세요.
레알 뻘짓. 크크.
또 전기 스포츠카는 창문이 닫혀 있어서 차 안에서 공격을 못하는데요.
Nope.
이럴 땐 조수석 문을 열고 문을 부셔줍니다. 그러면 조수석에서 공격이 가능해집니다. 공격 범위는 한정적이라서 실전 활용은 힘들지만 그래도 적에게 위협 사격이 가능합니다.
이 뭔 개!
최대 단점은 문이 뚫려 있다 보니 총알을 다 맞을 수도 있습니다. 오, 그래도 문 없이 타니 좀 멋있는데요.
라고 할 뻔.
트로이에서만 나오는 전기 스포츠카. 이 전기 스포츠카는 도로에 스폰되지 않는데요.
Nope.
그럼 어디에서 스폰되는데?
바로 이 두 지역에서 스폰됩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물에 빠진 차량, 물에 빠진 차량도 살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? 이렇게 차가 물에 들어가도 움직이는데요.
물속에서는 많이 미끄러움.
몇 초 동안 버티는지 한번 세볼게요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.
십일 초가 넘자마자 속도가 줄면서 움직이질 않네요. 이렇게 물에 빠져도 약 십 초 동안 물속에서 운전이 가능합니다. 앞으로 차가 물에 빠진다면 당황하지 말고 운전해서 빼세요. 다들 플레이하면서 자동차나 총기를 이용해서 울타리를 부셔본 경험이 있을 텐데요. 울타리 말고도 파괴되는 것들은 더 많습니다. 그것들을 한번 알아볼게요. 첫 번째, 나무 판자집. 일평집 사이즈 정도 되는 이 나무 판자집은 혼자서 숨어있기 좋은 장소인데요. 그러나 이 나무 판자집은 무려 부셔진다고 합니다. 한번 부셔볼게요. 두 번째는 에란겔인데요. 에란겔에도 부셔지는 게 많습니다.
울타리가 너무 야무지게 부셔짐.
이렇게 에란겔의 부시 같은 것도 부셔지는데요. 야무지게 부셔집니다. 적에게 쫓겨 급히 도망칠 때 앞으로는 장애물을 부수면서 빠르게 도망치세요.
유배에는 두 종류의 조끼가 있는데요. 금융조끼와 다이니마 조끼로 나뉩니다. 그렇다면 두 조끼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? 다이니마 조끼는 오 탄엔 강하지만 칠 탄엔 약하다고 합니다. 대부분 유저들은 칠 탄 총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일반 조끼를 입는 걸 추천드립니다.
참고로 일 레벨 조끼는 다이니마 조끼가 없습니다.
마지막은 총기 커스텀 기능입니다. 총기 커스텀이란 총기를 업그레이드 해주는 키트입니다. 이 키트를 사용하면 이렇게 점사만 되던 엠 십육이 연사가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번엔 토미 건에다가 커스텀을 하면 우와! 토미 건에 육 배율이 달리네요. 토미 건의 배율은 딱히 쓰고 싶진 않네요. 아무튼 이 커스터마이징 키트는 드론 크레딧 오백 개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뉴스테이트의 꿀팁들을 알아봤는데요. 화면 설정, 낙하 빨리 하는 법, 자동차 문 활용 등 꿀팁들을 알아보았습니다. 이것들만 알면 고수가 될 수 있을 겁니다. 참고로 저는 쌀국수에 고수를 넣어 먹지 않습니다.
Nope.
아무튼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